그러니까 사실 지금까지 생각을 해보면 헬레틱이라는 애들 자체가 어떻게 보면 니케였다가 랩처한테 잡혀가지고 랩처의 편이 된 니케를 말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지금까지 오버존이라던가 레드애쉬 스토리라거나 그런 것들을 쭉 보고 나서 생각을 해보면 퀸의 정체가 지금은 정확하게 밝혀지진 않았지만 릴리스일 거라는 추측들이 많잖아요. 왜냐면 그 오버존 미니게임에서 이제 스노우화이트가 탐색을 다니는 그런 미니게임이 있는데 거기서 스노우화이트가 사고 전환이 일어나게 된 계기 자체가 릴리스의 그런 관이 있었는데 거기서 릴리스의 머리만 딱 사라져가지고 릴리스의 몸만 남아있는 그런 모습을 보고 스노우화이트가 사고 전환이 일어난 거잖아. 그래서 머리가 어디 갔냐라고 추측을 해보는 게 랩처가 가져갔을 것이다 라는 추측들이 많으니까 니케랑 헬레틱이랑 랩처의 사이를 놓고 보면 결국 별 다를 바가 없어 보인달까? 그 스토리 중간에도 한 번씩 나오잖아요. 님프라는 것 자체가 어디에서 왔는지도 모르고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너무 정보가 불분명한데 사람들은 그거를 너무 당연하듯이 사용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도 나오잖아. 그리고 여기서도 나오는 게 모더니아가 현재 암흑물질이라는 그런 거를 통해가지고 이렇게 변신도 했고, 다크매터 Q라는 것 자체가 암흑물질인데 이 Q라는 게 퀸의 약자라고 하면은 얼추 맞아 떨어지는 것 같긴 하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 왕관같이 생겼잖아, 모더니아 이 머리 장식이. 약간 그건 것 같아요. 랩처 쪽에서 퀸 후보를 여러 명 두고 있는 것 같아. 릴리스의 머리가 퀸의 본체라고 한다면 지금 몸을 되찾고 싶어 한다라는 언급이 중간에 한번 나오는 걸로 제가 기억을 하거든요. 니힐리스타가 그렇게 얘기하던가. 그래서 헬레틱이라는 것 자체가 퀸의 몸통을 뽑기 위한 그런 일련의 선발대회라고 해야 되나? 그렇다고 봐도 뭔가 이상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생각을 해보면 릴리스의 body를 굳이 찾을 필요가 없는 게, 릴리스의 body는 그 옛날에 레드애쉬에서 한번 나왔는데 얘가 단기전으로 설정이 되어 있어가지고 단기전 동안에는 진짜 최강에 가까운 출력을 뽑아낼 수 있는데 내구성이 너무 안 좋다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그래서 릴리스는 정확하게 죽은 이유는 안 나왔는데 수명이 되게 짧다라는 이야기가 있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죽었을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머리는 그대로 두되 몸은 내구성이 좋은 거를 채용을 해가지고 진짜 최강의 body를 얻으려는 그런 목적일 수도 있어. 그러면 랩처들이 계속 니케를 노리는 이유도 설명을 할 수가 있고, 계속 니케 가지고 실험을 하고 계속 뭘 만들고 하는 것 자체가 그런 이유가 있을 가능성이 되게 높아 보인다. 왜냐면 중간에 스토리에서도 한번 나오잖아요. 랩처는 이미 방주의 위치를 알고 있잖아. 그러니까 랩처가 총 공세를 하면은 방주는 이미 무너지고도 남았단 말이야. 근데 굳이 그러지 않았단 말이지. 니힐리스타 하나 쳐들어와가지고 개판 나는 게 방주인데 그렇게 많은 헬레틱을 굳이 방주에 투입하지 않고 내버려뒀다? 이거는 분명히 무슨 이유가 있어서라고밖에 안 보이거든요. 그리고 좀 더 길게 봤을 때 님프라는 것도 아마 랩처 쪽에서 좀 뿌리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인간 상층부가 좀 수상하긴 해. 이 모든 거를 인간 상층부에서 알고 있을 가능성이 높은데 거기에 대해서 전혀 언급이 나오질 않으니까 그거에 대한 의문들이 계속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거기서 또 이어지는 궁금증이 이제 앤더슨하고 혈액형이 똑같은 지휘관이지. 그러니까 님프라는 게 있는데 그거를 완벽하게 카운터 칠 수 있는 피가 인간한테 있다? 이것 자체도 뭔가 되게 신기하거든요. 여러 가지를 상상을 해볼 수가 있는데 인간 측에서 이 랩처라거나 님프라는 거를 분석을 해가지고 이거를 대항할 수 있는 인간을 만든 게 지휘관이 아닐까 싶긴 해. 뭐랄까 좀 헬레틱하고 대척점에 서 있는 인간이잖아요. 결국 유일한 카운터잖아, 언체인드라는 게. 근데 이거는 헬레틱 관련된 이야기가 좀 더 풀려야지 뭔가를 더 생각할 수가 있을 것 같긴 해요. 그 헬레틱이라는 존재가 너무 불분명해. 그리고 니케 자체도 너무 불분명하고, 니케가 침식을 당해가지고 헬레틱이 된다고 하면은 레드우드도 진작에 헬레틱이 되었어야 됐잖아. 근데 레드우드는 침식되는 과정에서 라피를 만나가지고 다르게 변한 케이스니까 침식이 되면 헬레틱이 되는 건지 아니면 뭔가의 조건이 있어야지 헬레틱이 되는 건지 그것도 불분명하고, 헬레틱이 되고 난 뒤에도 언체인드를 맞으면은 원래대로 돌아올 수 있는 건지 그것도 불분명하니까. 근데 다른 건 모르겠는데 랩처들의 목적 자체가 퀸의 body를 만들려고 한다라는 목적 자체는 확실한 것 같아요. 계속 그 머리라거나 퀸의 몸이라던가 그런 거에 대한 언급이 나오는 거 보면은 언급이 나오는 이유가 있는 것 같긴 해. 릴리스가 내구성이 안 좋게 설계가 돼가지고 몸은 이미 다 망가져가지고 필요가 없는 거야. 근데 릴리스의 뇌는 그게 아니잖아요. 뇌는 멀쩡하잖아. 애초에 니케라는 것 자체가 인간의 뇌를 사용해가지고 몸만 기계로 만들어서 그렇게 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릴리스의 모든 지능을 가지고 있는 뇌를 가지고 가서 그거를 퀸으로 만들고, 그리고 몸 자체를 지금 현재 나와 있는 니케들로 대체를 하면은 완전 무결한 퀸이 하나가 탄생을 하는 거지. 그래서 그 루드밀라라거나 그쪽에서도 계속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니케는 뇌만 있으면 살릴 수 있다. 그 죽음에 다다른 니케도 뇌를 어딘가 숨겨가지고 발견되기를 바라고 있다 막 그러잖아요. 그래서 릴리스의 머리만 가져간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뭐 릴리스의 머리를 가져간다고 해서 그게 되냐라고 물어보면 그거에 대한 정확한 예시가 여기 나와 있잖아. 모더니아가 그거에 대한 정확한 예시잖아. 마리안 시절에 대한 기억이 있었는데 침식당하고 토커티브가 무슨 짓을 하니까 기억을 싹 다 잊어버리잖아. 릴리스도 그렇게 당했을 수도 있다는 거지. 방주에서도 니케의 기억 소거를 하고 그리고 니케의 몸을 바꾸고 막 이러는데 랩처라고 그걸 못하겠냐고. 당연히 다 하겠지. 그러니까 침식이라는 것도 좀 불분명한 것 같아요. 침식에 대해서 정확하게 확정을 내릴 수 없는 이유가 레드우드 때문에 그래. 침식을 당하면 무조건 헬레틱이 되냐? 그거는 아직 확실하진 않은 것 같아요. 레드우드는 침식 당하고 나서 헬레틱이 된 게 아니라 잠들었다가 깨어나 보니까 몇십 년, 몇백 년이 지나있고 막 그랬었잖아요. 그런데도 헬레틱이 안 됐잖아. 그러니까 침식은 아직 좀 확실하진 않은 것 같고, 헬레틱이 되는 조건이 있는 건지 뭐가 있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아니면 뭐 그런 건가? 릴리스의 머리에 맞춰가지고 그거에 좀 호환이 되는 니케라거나 그런 것만 헬레틱으로 변하는 건가? 뭐 이거는 나중에 이야기가 나와야겠죠. 아직은 잘 모르겠어. 지금 니케는 실상 말하면 떡밥밖에 안 뿌려져 있는 상황이고 회수가 하나도 안 된 상황이라서 추후에 스토리가 나와봐야 좀 알지 않을까요? 인간한테 뭔가 크게 배신을 당한 니케만 그렇게 되는 건가? 그렇다고 하기에는 마리안이 헬레틱이 된 경위가 좀 이해가 안 가긴 하는데, 마리안은 뭔가 배신을 당했다라기보다는 지휘관이 총으로 쏴서 그런가? 신데렐라도 그냥 어떻게 보면 태어나자마자 헬레틱이 돼버린 거잖아요. 그거는 좀 더 봐야 될 것 같긴 한데. 그러니까 침식을 당한다는 것 자체가 헬레틱이 되는 과정인 건 알겠는데 그거의 반례가 레드우드잖아. 그거를 버틸 수 있다가 반례가 나와버린 건데 침식이 돼서 헬레틱이 된다라고 하면은 지금 헬레틱 숫자도 엄청나게 많아야 되는 게 정상이란 말이지. 침식을 시킴으로써 무조건 헬레틱이 된다는 아닌 것 같아요. 그 중에서도 뭔가 조건이 있는 것 같아요. 퀸과의 뭔가의 연관성이 있다라고 하기에도 이게 지금 공통된 점이 하나도 없으니까 지금까지 나온 헬레틱이 유일하게 생각해볼 관점 자체가 릴리스의 바디 말고는 지금 없다는 거지. 누가 누가 릴리스의 머리에 맞는 몸인가 선발전 약간 그런 거. 지금으로서 생각해볼 수 있는 거는 그거밖에 없는 것 같은데, 여건 자체가.